맛재 가든가 말든가 오늘은 부산 속의 환상의 섬 영도를 찾아왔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훈돌뱅이랑 같이 왔는데요. 훈돌뱅이 구독자님의 추천으로 영도 현지인 맛집 처음 가보는 그곳 자매 보리밥에 왔습니다. 저에게 외식 보리밥의 원탑은 부산 동부지청 보리밥 분식집인데, 이곳은 현지인분의 추천도 있었고 검색했을 때 이미 많은 유튜버분들이 왔다 간 곳이라 살짝 기대를 하며 입장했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저는 콩비지찌개, 훈돌뱅이는 김치찌개. 조금 기다리니 반찬들과 함께 메인들이 나왔고요. 이야, 여기 비빔재료 반찬들 보이시죠? 역시나 보리밥은 비벼 먹어야 제맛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빨간 고추장과 짭조름한 김가루까지. 이건 뭐 끝났네, 끝났어. 그럼 한 비비보겠습니다. 콩나물도 넣고 무채도 넣고 다시마 조금 넣고 그 다음에 열무 넣고 콩비지도 넣고 또 넣고 고추장. 아, 좀 많다. 자, 마지막으로 남자한테 좋다는 부추. 네. 살짝 고추장을 많이 넣은 게 오늘의 실수이긴 하지만 자고로 비빔밥은 빨갛게 먹어줘야 하는 거 아니겠냐 하는 그런 자기 위안을 하면서 어떻게 하라고?
막 비벼. 존나 비벼. 얘 일로 갔다 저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
사실 이거 먹었던 시간이 오후 네 시를 넘긴 시간이었고 그날의 첫 끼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다양한 비빔반찬과 보리밥 그리고 빨간 고추장의 조합은 한치의 나무랄 데 없는 조합이었고, 메인으로 시킨 콩비지찌개는 보통의 콩비지찌개보다는 좀 더 부드러워서 고추장 조절의 미스로 인해 먹으면 먹을수록 매울 수밖에 없었던 비빔밥의 매움을 중화시키고 맛을 돋궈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너무나 아쉬웠던 부분이 하나 있었는데 그 아쉬운 부분은 반찬 중에 깔치 속젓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이제 보리밥 먹고 이제 흰밥 따로 시키가지고 비빔반찬 넣고 깔치 속젓 넣고 김가루 딱 비비가지고 그거를 딱 먹었어야 됐는데 이게 좀 이 오랜 공복 후에 먹은 첫 끼라 그런지 배가 빨리 차가지고 그거를 맛을 못 본 게 아직까지도 아쉽습니다. 와, 진짜 아쉽다. 혹시나 여러분 거기 가게 되면은 깔치 속젓 있거든요. 그거랑 한번 비벼 드셔보세요. 참기름 좀 달라 해가 김가루 뿌리 가지고 싹 비비무면은 아, 끝내줄 겁니다 진짜. 야, 비오는 영도거리 멋있다. 아, 원래 여기서 이제 후식을 먹으려고 했는데 제가 쌍화차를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지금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문을 닫은 것 같습니다.
그렇네.